신기하네.
나 내 거 들어가면 렉.
야, 이거 내 중길을 봐봐, 중길.
나도 안 걸려.
오, 뭐야, 이거.
우와우. 개멋있다. 3mm 벌어.
나 전, 일단, 용폭 터졌다.
근데, 용폭? 얘네 좀 쇼스에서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.
라고?
내가
라고?
조심.
압력 따졌네.
이렇게 숨어 있을라나?
얘네 폭 2개 남았어.
쓰리랑폭 갔어.
레디로? 됐네.
인 한번 찍고. 인 그래. 들릴 까줄까?
아니야, 나 혼자 해볼게. 왼쪽 위아래.
나이스. 라플 있어. 쇼트.
스나폭이다, 이거 스나폭이다.
스나퍼.
스나 다운이 왼쪽 갔어.
예, 라플, 라플.
얘 폭이 있을 것 같은데.
얘 폭 있어, 얘 폭 있어. 폭은 하자.
쏘는 거 볼게.
나 필 상태.
딱 4, 5, 6.
나이스.
폭 조심. 쇼다포 형님 컨인데 쏠 것 같네.
나 바로 빠지고.
뭐 하나?
이번에 안 맞았다.
두 개? 두 개 터지고. 세 개?
추다포 3개.
왼벽까지. 왼벽 하나 더. 하나 더. 라플.
라플.
내 앞에 45.
채팅 이모티콘 선물.
나이스.
오.
8포.
왼벽 끝에 있다.
수련이 P70이고,
왼벽 다운이고, 수련이 다운.
쟤 누구지? 성승미도 살짝 맞았어.
정면 왼벽 스나 있다.
삐꾸 하나 깎게. 왼벽도 깔래?
음.
네, 한다.
말해.
하나, 둘, 셋.
대각에 활 있자.
왼벽.
안 보이는데?
왼벽 있는데?
다운.
나이스, 깨었어, 깨었어. 정면날 빠지고.
활 다운.
나이스.
예, 라플.
오지마 갈것 같은데. 대각이다.
반샷, 형, 똥반.
정면 나왔다. 왼벽이 격자. 어! 아이씨. 격자. 짧게 됐네. 잘못했다.
그럼.
어? 오, 뭐야, 완전 왔다.
나이스. 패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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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패스 몰라? 패스, 패스 몰라?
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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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
홀, 홀. 나이스.
나이스.
배신당했어. 내 앞에서 교환하고 빠져볼래? 했나?
음,
나 보자.
나이스.
나이스.
슛업 있다.
보였다.
올렸다.
오는 거 반, 샷 오는 거 반, 오는 거 반.
패스 없고, 패스 없고, 패스!
니은자 폭 빠졌다.
올렸다.
니은자 봐줘.
<laughs> 머리 있어,
머리 있어, 머리 있어.
머리, 머리.
머리 있어, 머리 있어, 머리.
머리 다운, 머리 다운.
얘가 그럼 니은자 까네. 얘가 니은자 까네.
정면 클이다.
대학 사운드, 대학 사운드.
정면 따.
나이스 바로요.
얘네 올린 거 픽났지. 라운드 따도 1킬
킬 좀 하면서. 아,
이번에도 빠르게 하는 거 조심해야 돼.
내 고장? 내 고장.
말아 그냥 머리만 좀 지켜놔.
아, 잠시만.
머리만 좀 지켜.
아, 씨. 아, 반응 존나 빨라서 문제다, 이 씨발아. 머리 폭대기 하고 있을게.
네. 사운드 올렸다.
쇼답 올린 거 다운이야.
다이노, 다이노, 다이노.
패스.
이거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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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
쇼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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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딘. 형 이거 가야 돼. 머리 가야 돼.
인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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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둘.
쇼딘 둘.
아, 필, 필, 둘, 필, 둘, 필, 둘.
기다려봐. 머리 롱길 개구리. 얘만 피백이야.
피, 백이야, 야, 피, 백이야.
얘만 피백이야. 다 필이야 이거.
다 필, 다 필. 포끝이야, 포끝. 포끝이고 다 필이야.
나이스. 나이스. 이 필인데 나이스.
뭐야, 내가, 뭐야.
바로요. 나이스 바로요.
나이스.
아, 씨. 아니, 게임, 나이스.
셋 다 필 쳤어.
그니까. 나 그래서 태욱이 형을 버리고 갈라다가 엇박으로 설 노릴 것 같아가지고.
잘했어.
나이스 나이스.
이거 사운드 편집하자. 이거 쇼딘에서 사운드 좀 들어줘.
이거 웬만하면 한 번만 들려도 바로 까야 돼.
나 고정. 나 고정.
난 준비됐어.
들어줘.
얀늘 까고 빠져도 된다. 바로.
야, 열었다, 열었다, 열었다.
하나, 둘, 셋. 야, 많다, 많다, 많다.
나이스. 나 인고 좀 갈게.
나이스. 많다.
왼벽 있다.
인고 좀 가자.
빠져. 3빠?
이거 좀 빨리 길게 오면 얀늘 빠져도 된다.
왼벽 끝에.
아. 형 일단 보고 고정하고 뭐 빼는 식으로 하자.
나이스.
나이스. 그럴 필요가 없게 됐겠는데. 나이스.
나이스 바로요.
이거?
길게 비긴 말해줘.
삑 좀 내긴 했었어.
이제 한 번 돌기 안 해가지고 이거.
올리면 따라오나?
따라와.
뭔가
길게 깐 애가 따라와.
온다.
그다가 따라서 한 번 더. 길게 삑 가는 거 집어야 돼.
길게.
길게 들어.
길게?
야, 다운.
슈다 다운.
뭔가 땅이야, 뭔가 땅이야. 뭔가 길게 하나 더.
삑이야. 길게 삑이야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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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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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머리 다운이야. 왼벽이었어.
얘가 샷업이네. 나이스.
나이스. 와, 나 인에서 고정하면서 잘 뛰어다녔다.
씨발, 근데 소딘에서 럭샷이 뜨네.
이렇게 봐주는 중.
롱폭 삑 났다.
알갈?
저 몸포 깔려고 한 거지?
우리 폭 다 있어?
응.
우리 다시.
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.
머리 쏘는 거 없지?
음.
없어, 없어.
이거, 얀느 뛰자.
숏.
인포 하나만 서방아.
야, 내가 갈게.
하나, 슈다포.
아,
하나,
하나, 둘,
하나, 하나씩 가요?
내가 갈게, 형, 내가 갈게.
어.
나 지명했어.
뭐야?
아, 뭐야.
컨디, 다운이야.
컨딘가?
컨디 다운이야.
어, 나이스, 나이스.
둘이다.
머리, 캐시.
숏 둘이다.
오케이.
숏돌, 숏돌, 숏돌.
숏 둘, 숏 둘.
생각볼, 생각볼, 생각볼.
천천히 할게.
형, 이런 폭 가봐.
쇼다포 하나 더, 쇼다포 하나 더.
쇼다포.
쓰리깡, 쓰리깡.
혹은 끝이야. 혹은 끝이야.
오픈.
이런 폭 가봐, 이런 폭 가봐.
오픈이었어. 나 머리 갈게.
오픈 갈게. 갔어, 갔어.
1문 다운이야.
1문
설한다.
설해봐.
설해봐, 설해봐.
아, 설 안 해도 돼. 어, 킬 돼.
야, 폭 없어, 폭 없어.
오케이.
무조건 돼. 뺀다.
사운드, 길게.
길게.
이게.
버린 거야. 두 개 남은.
몸폭 간다.
알갈? 사운드.
혹시 버린 거 눈꽃이었어?
빠지고. 아, 눈꽃.
내 인고자 할게. 어, 내 인고자. 괜찮아, 괜찮아. 나 죽으면 오픈해버려.
두 개 남았어.
복사한다.
어. 움직인다. 둘이서 움직였어.
나 까놓을게. 얀느가 하나 더 대기해도 되고.
다운이야.
마, P50. 바코드
괜찮아,
알갈, 알갈,
P40이야.
괜찮아, 괜찮아.
바코드 P40이야.
알갈. 그냥 더 까서.
총 몇 개 남은지 알아, 얘네?
한 개, 한 개.
다운이고 P40 다운.
한 개 남았어, 한 개.
너 위에 그냥 불 봐버리자. 서방.
볼게.
교환이라도 해야 돼.
투다, 투다 고니.
왼쪽이 쌌고.
어, 내가 고정할게. 걱정 마.
이게?
길게, 길게.
어?
쇼답, 쇼답.
좋아?
나갈까?
나 나갈 거야. 가자.
선배 썼다. 필, 나이스. 오케이. 너금 점점하고 있자, 계속. 이제 나부터 잡으려나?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, 바로요. 나이스.
안 보인다.
얘 폭, 일부러 낚시폭 같다.
야, 이거 방금 내가 짚고 거야.
아,
전면 3mm 구멍이다.
우리 녹이 오른쪽,
아직 한 발.
예약 사운드.
격자.
아직 안 나간다.
나 이제 다시 가운데로 옮겼다.
나이스.
그대로 봐보자. 나 위에 그대로 점프 뛰어볼게. 나이스, 바로요.
격자인?
폭 두 개 아직 살아있어.
격자인의 대각이다.
아니, 폭.
하나 위폭, 하나 위폭.
빠졌다.
격자.
인포.
여기 폭인데?
격자 안에, 격자 안에, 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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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 격자, 격자 안에, 격자 안에.
폭 가볼래?
아싸. 빠진 사운드 있다.
하나 더 깔게.
폭.
폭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하나 더 깠어, 하나 더 깠어. 어이, 어이, 불알샷이, 씨발, 이거 여기 잡힌다고?
우와, 얘 구락하신데?